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슴을 치고 슬피 울며 따랐던 여인들과 어머니 마리아와 군중들 눈앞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인간이신 예수님의 그 깊은 신음과 고통의 몸부림이 못을 박는 망치 소리와 함께 울렸습니다. 본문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갈보리산 위, 이곳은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의 끝이었습니다. 이 길 끝에서 우리는 몇몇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좌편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가 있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고 예수님을 향해 외쳤습니다. 조금 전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라고 비웃던 관리들과 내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고 조롱하던 군인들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육체의 고통과 세상의 조롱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조롱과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도 구원의 은혜는 계속되었습니다. 우편 십자가에 달린 강도는 구원을 갈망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의 간절한 소망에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졌습니다. 주님은 큰 소리로 불러 외쳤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숨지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보고 백부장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외쳤습니다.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백부장의 이 고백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한 우편에 달린 강도의 고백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는 누구든 어느 한 때라도 구하는 이에게 변하지 않고 후히 주시는 사랑과 은혜입니다. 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십자가의 사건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갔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멀리 서서 이 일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 사건의 목격자이고 증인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조롱하고 멸시하는 자들이 있었고, 그저 가슴을 치며 돌아간 사람도 있었고, 멀리 서서 이 일을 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죄 없으신 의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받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갈보리산 위에 하늘 아래 버림당한 모습으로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될 때 고통에 젖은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진정 두렵고 떨리는 것은 육체의 고통도 세상의 조롱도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죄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받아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된 이 처참한 상황이 두렵고 떨렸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독생자 예수님조차도 두렵고 떨게 했습니다. 오늘 진정 두렵고 떨어야 할 것은 질병이나 삶의 제약이 아니라 내 죄 때문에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진정 감격하고 감사할 것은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신 주님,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영과 육이 주님 안에서 쉼을 얻게 하시고 어느 때이든 주의 능력과 힘을 공급받게 하옵소서. 고난주간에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모든 일상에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마지막 때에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본받기 원합니다. 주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고 가르치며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사랑으로 섬기신 주님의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세계적으로 확산이 멈추지 않는 코로나19로 어려운 때를 보내며 기도합니다. 악한 상황에서도 구원을 계획하시고 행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인간의 부패와 부주의와 실수와 음모와 완악함과 자연을 거슬러 황폐화시킨 모든 문제 때문에 생긴 질병입니다. 이 질병을 통하여 높아진 인간들을 겸손케 하시고 인간이 가진 부패와 죄인됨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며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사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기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코로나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 모든 상황 위에 계신 하나님, 날마다 확진자가 더해지고 날마다 이 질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더해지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주님을 바라며 구하게 하옵소서. 또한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로 회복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때를 위하여 남겨놓으신 그루터기와 같은 신실한 성도들을 통해 이웃을 사랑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도우며 섬기는 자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매일 감염의 위험 앞에서 생명을 들여 수고하는 의료진에게 힘과 지혜를 주옵소서. 전 세계 모든 교회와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저들을 붙잡아 주셔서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길이 패배의 길이 아니라 승리의 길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성도들이 당하는 환난에서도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승리의 삶을 누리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며 주님께서 친히 머리가 되신 복된 교회입니다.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예배가 살아있고 주님을 경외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을 통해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부활신앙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질과 믿음의 삶을 가르치게 하시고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은 게임이나 인터넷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환난의 때를 승리하는 세대가 되도록 저들을 도와주옵소서. 코로나와 그 어떤 질병에서도 보호하사 한 영혼도 아프거나 상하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악화되는 경제난으로 재정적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 백성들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